주식을 처음 안 것은 십 년 정도 되었고 육 년 전에 주식을 떠난 사람입니다. 주식을 하고 싶었지만 마음속으로 다시는 안 하겠다고 다짐을 하고 그랬습니다. 요즘 같은 장세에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제 경험담을 간략하게나마 얘기하여 보겠습니다. 처음 주식을 할 때 증시활황기에 기본이 더블 이상 오르는 것을 보고 눈이 뒤집어졌죠. 저 또한 어느 정도 벌고 나서 망하는 길에 접어들었죠. 망하는 방법은 쉽더라고요. 매일매일 데이트레이딩하고 스캘핑하고 급등주 따라잡고 뉴스 공시 뜨는 거 보고 잡고 완전 개잡주를 매매하고 하루에 일 퍼센트 벌면 대단하다고 생각하여야 하는데도 더블 생각하게 되고 지금 생각해봐도 무모한 것 같더군요. 주식 정말 안 되더라고요. 주식을 매수하고 나니까 악재가 터져서 거의 반토막에 손절하고 돈을 잃으니까 오기가 나서 눈에 보이는 게 없더라고요. 밤늦게까지 나스닥 선물하고 다우지수 보고 경제지 보고 주식카페 가입하고 유료 사이트에도 가입하고 주말에는 빨리 월요일이 왔으면 하고 기다려졌습니다. 완전 도박보다도 심한 주식 중독증에 빠져서 이십 대 후반의 나이를 주식에 미쳐서 보냈습니다. 그 후 결혼을 하려고 하니까 마이너스 인생이더군요. 간신히 대출 받아서 집 사고 와이프한테는 주식 절대로 안 하겠다고 하고 회사 생활 열심히 하고 그 후 아기도 태어나고 지금은 아이가 다섯 살이랍니다. 아직도 대출금이 일부 남았지만 생활은 차츰 나아지고 있답니다. 왜 주식에 빠져서 소중한 시간과 아까운 돈을 잃어버렸는지 지금에 와서는 많은 후회도 되더군요. 주식해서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은 결코 돈을 못 벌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펀드를 하고 있는데 약간의 손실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것만 지키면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데요. 저는 지키는 게 어렵더라고요. 십 년 동안 세네 번만 매매를 하는 것입니다. 십 년 정도 세월을 지나본 결과 역시 그렇더군요. 매일매일 시세 보면 뭐합니까? 스트레스만 받더라고요. 다우지수나 종합지수의 큰 흐름을 보고 뇌동 매매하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코스닥 말고 거래소에 우량 종목만 가지고 해야 합니다. 투자 금액은 없어도 되는 돈, 즉 대출금이 아니라 자기 자본으로 해야 하고 일희일비하지 말아야 하고요. 종목은 블루칩 아니면 옐로칩으로 급등주 테마주 절대로 피해야 합니다. 일 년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얻고자 하는 분은 지금 주식판에서 빠져야 합니다. 훨씬 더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욕심을 가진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절제하지 못한다면 절대 살아남지 못합니다. 욕심이 들어가면 무리수를 두게 되고 그러네요. 손절매는 어떻게 생각하면 말장난일 수 있지요. 저 또한 주가 하락으로 손절매를 했는데 작년도에 보니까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있더라고요. 절대로 망하지 않는 주식, 즉 옐로칩과 블루칩에 투자를 하고 이 년이나 삼 년 정도 인내심을 가지고 버틸 수 있는 분이 주식을 해야겠더라고요. 세계 경제의 순환 사이클이 적어도 삼 년마다 오기 때문에 기회는 반드시 오더라고요. 미수나 신용은 황천길 가는 일순위라는 것도 명심해야 하고요. 선물 옵션 피하고 주식해서 구십구 번 벌더라도 한 번의 실패로 전 재산을 날릴 수 있으니 승률이 중요한 것은 아니더군요. 백전 구십구 승 일 패에 케이오 펀치 맞고서 쓰러집니다. 그리고 돈 버는 지름길은 주식판을 떠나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주식을 하면서 나름대로 자부심이 있는 분들은 헛소리 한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저의 짧지만 십 년 정도 주식 노름판을 계속해서 봐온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네요. 두서없지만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주식보다도 가족의 소중함이 훨씬 중요한 것 같습니다. 컴퓨터의 시세만 쳐다보지 말고 푸르른 하늘과 녹색의 자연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세상이 다르게 느껴질 것입니다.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합니다. 다들 대박을 꿈꾸거나 얼마간의 수익 또는 본전을 꿈꿉니다. 수많은 방법이 있지만 성공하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나는 이십 년 동안 주식하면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 배우고 느낀 것들을 정리하여 봅니다. 첫째, 나에게는 차트나 투자 기법은 무의미합니다. 이런 것 공부한다 해서 돈 버는 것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둘째, 거래소 우량주에 일만 원 이상 하는 주식 사라고 합니다. 나에게는 그저 웃기는 이야기로 들립니다. 솔직히 저는 짜증나서 못합니다. 또한 수익이 보장되면 하겠지만요. 높은 가격이라 빠질 것도 많아서 빠질 때는 많이 빠지더라고요. 셋째, 상한가 하한가 따라잡기는 깡통되는 지름길이다. 강사만 돈 버는 이야기로 들린다. 따라서 나만의 투자 방법을 찾아야 한다. 나는 이십 년 만에 찾았다. 전문가의 차트니 뭐니 다 무시한다. 하지만 수익률은 무려 사, 오 배이다. 첫째, 사상 최저가의 대주주가 나이가 많으면서 주식을 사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고 삼 년 연속 배당을 하고 되도록 무차입 경영하는 회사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것이다. 대주주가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고 나이가 많으면 갖고 튀는 금융사고는 최소한 안 난다. 무차입 경영하는 회사의 자산이 많은 회사는 최소한 망할 염려는 없다. 둘째, 호가창에 현혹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매수가 엄청 많고 매도가 적은 주식은 올라갈 것 같아 산다. 하지만 망하기 십상이다. 떨어지는 경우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매도량이 엄청 쌓여있고 매수 호가창에 매수가 거의 없는 주식. 이런 주식 겁나서 개미들은 못 사지만 결국은 올라간다. 인간의 심리를 역이용해야 한다. 주식 떨어질 때 밑에 받쳐놓은 주식 많을 때 거기다 던질 수 있어야 주식에서 이길 수 있다. 개미는 매수가 많으면 그것을 믿고 사고 매도량이 많으면 겁나서 판다. 그래서 망한다. 역발상이 필요하다. 넷째, 장막판 주가 관리하는 주식. 호가를 막판에 높이는 주식은 팔기 위해 하는 것이지 올리기 위해 하는 짓이 아니다.
호가를 높여놔야 다음날 좀 더 비싼 가격에 팔 수 있기 때문이다. 다섯째, 단타보다는 장기 투자를 해야 한다. 사상 최저가 주식을 사서 장기 투자하면 수익 난다. 물론 첫째 조건을 만족하는 주식에 한해서다. 골이 깊으면 산이 높다. 여섯째, 코스닥 종목 중 젊은 애들이 사장인 주식은 피한다. 특히 벤처기업 흑자이다가 갑자기 적자로 돌아선다면 돈 갖고 튀거나 정신없다. 깡통되기 가장 쉽다. 배당 없는 주식도 피해야 한다. 주식해서 돈 벌어 나를 위해 쓰겠다고 생각하면 잃고 남을 위해 쓰겠다는 마음으로 주식 투자하면 돈 번다. 사필귀정이지요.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럴 때 행복하지요. 주식으로 몇억 날렸다고 삼 개월 시한부 선고받은 말기 암환자라 생각해 보십시오. 돈보다 사람 생명이 더 중요하죠. 돈은 다시 끈질긴 노력으로 회복할 수 있지만 한 번뿐인 목숨은 되돌릴 수 없지요. 십억 날리고 원금 일백만 원 있어도 희망은 있는 법입니다. 일백만 원으로 이십억 벌지 말란 법 있습니까? 번 사람 굉장히 많잖아요. 나도 그중 한 사람인데요. 일자무식이지만 차트도 모르고 이십일선 이런 것, 뭔 매매기법 하도 복잡해서 이런 건 모릅니다. 하지만 돈은 잘 벌리대요. 끝으로 주식은 인내입니다. 인내가 돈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저의 주식 실패담을 너무 쓰기 싫었는데 와이프가 마음 잡을 겸 한번 써보라고 하는 걸 몇 달째 못 들은 척하며 버티다가 드디어 정말 절실히 필요해서 결국 쓰게 되었네요. 작년 일월 주식을 시작했네요. 육백만 원 정도 우량주 매매를 했어요. 그땐 결혼 전이었고 주식의 주자도 몰랐지만 경제와 관련된 내용들을 읽으며 운 좋게 주도주를 단기 매매를 하게 되었네요. 그냥 별반 수익이나 손실이 없다가 돈이 필요해서 출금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팔월경에 천오백만 원으로 급등주 매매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운이 좋았는지 원금 대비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단기에 얻었죠. 그리고 결혼을 하면서 칠천만 원을 계좌를 하나 더 만들어서 주식 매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면서 아무래도 정신이 없었고 솔직히 그때까지 운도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경제도 좋아질 거라는 생각으로 몰빵을 하였고 계속되는 수익에 취해 멍하니 있었지요. 결국 계좌 잔고는 일억 일천이 넘게 불었지만 시월 마지막 주에 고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했지만 적절하게 시장도 못 읽고 있었고 설마 설마 하다 하락하여 계좌 잔고는 팔천만 원이 딱 남았지요. 그때까지 나름 책도 많이 읽었다고 그리고 대세를 잘 읽는다며 감으로 나름 중기 투자를 한다 생각하였습니다. 주식의 무서움을 모르고 버티다 원금 손실을 보았습니다. 와이프한테 미안해서 그 후론 안되는 장인데도 불구하고 단타 매매의 미수까지 몇 번씩 매매하다가 결국 계좌 잔고는 육천만 원 정도 금방 되더라고요. 이때 몇 번의 기회도 왔지만 너무 급등하는 순간에 들어가서 적절한 매도 타임과 손절을 못하였고 이 차 급등인 줄 알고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계좌 잔고가 사천육백만 원. 그리고 정말 멍청하게 또 고점에 들어가 물려서 결국 계좌 잔고가 이천만 원 남더라고요. 완전 아무런 생각 없는 매매의 연속이었습니다. 전에는 재료가 있는 것 중에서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골랐지만 이젠 무조건 따블을 먹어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다 다시 단타 매매를 시작하였고 또 완전히 말아먹고 현잔고는 약 천만 원이 남았네요. 주식 십팔 개월 차이고 결혼 구 개월 차입니다. 지금은 거의 두 달 정도 매매를 안 하고 있어요. 물론 계좌는 물려있는 상태이고 그대로 두고 있고요. 이런 실패담을 쓴다는 게 너무 창피해서 다른 사람들은 왜 쓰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갔어요. 근데 이렇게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내 과오와 욕심무지를 내놓고 나니 조금은 속이 시원하군요. 창피한 만큼 절대로 똑같은 일은 하지 않겠다는 마음이 드네요. 역시 와이프 말이 맞았어요. 너무 자존심이 강하고 비밀이 많은 성격이라 와이프 말고는 제 주변의 다른 사람들은 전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너무 주식이 무서워지고 자신감도 없어지고 해서 주식 매매를 안 하고 일에 집중을 하니 조금은 숨을 쉴 수 있더라고요. 전 주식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무식하고 어느 순간 자제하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저만의 기법도 매수 매도 타이밍도 없다는 게 참으로 창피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부터 저의 규칙을 만들고 있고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정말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아직은 모르겠고 무섭습니다. 여러 고수님들의 글을 읽고 꿈과 희망을 가지려고 노력 중입니다. 단 주식의 무서움을 절대 잊지 않기 위해 이렇게 실패담을 쓰고 이번에 정한 매매 기법을 절대 고수하며 기계적으로 하기로 결단을 내렸습니다. 물린 계좌는 지금 바닥 횡보 중이니 몇 년이고 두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백만 원으로 투자하기로 맘먹고 매매일지도 쓰며 체계적으로 하기로 결정 내렸습니다. 사랑하는 와이프에게 수익금보다도 더 값진 제가 이번 일로 결정한 매매 기법과 매매일지 쓰기와 거래 전 준비하기 그 후 피드백까지 제 생각과 감정이 아닌 이번에 정해서 기록한 부분을 하루하루 성실히 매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오늘 스타트를 했네요. 워낙 성격이 독특해서 이렇게 모든 게 오픈되는 걸 꺼려했지만 이렇게라도 해서 바로 잡아가렵니다. 계획한 디디에이가 며칠 남았네요. 두려움 불확신이 팔십 퍼센트, 희망이 채 이십 퍼센트는 안되지만 수익이 아닌 저의 행동에 모든 포커스 맞추는 것이기에 오히려 부담이 없네요. 매매 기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이 이번 과제라 생각하고 완전 저를 잊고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오랜 시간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바로 그 다음 주부터 단타 치고 있었으니까요. 부끄럽네요. 그때 남은 돈 결국엔 십 원짜리 하나 없이 다 날려먹었습니다. 와이프는 저 없는 데서 울었다고 하더군요. 애가 우는데 저는 컴 앞에서 주식 매매를 하고 있고 와이프는 울상 지으면서 제 등짝 보고 있고 가장이란 놈이 철없이 그렇게 아 가슴 아픕니다.
별일 다 겪었네요. 주식으로 엄청 날렸고 나중엔 옵션에도 손을 댔었고 뭐 남들 하는 것은 다 해봤네요. 선물도 해보고 싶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 칠십만 원 남아있대요. 그래서 선물은 못 해보고 도대체 얼마를 날린 건지 감도 안 오고 그 남아있던 칠십만 원도 날려먹었네요. 와이프한테 용서를 구하고 와이프가 그토록 이사하고 싶었던 아파트로 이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보험 다 해약하고 남아있던 예금들이랑 전세금이랑 전부 다 긁어 모아보니 칠천만 원이 남대요. 살고 있던 집이 애한테 너무 안 좋은 환경이라 그전부터 벼르고 있던 아파트를 사려고 했던 아파트인데 사지는 못하고 전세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천만 원 부족하대요. 동생한테 빌려서 계약하고 그때부터 주식 안하고 일만 열심히 하고 살려고 했었습니다. 다달이 돈도 갚아가고 다행히 큰 빚은 없었으니까요. 다른 사람보단 나은 입장이다 라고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살려고 했습니다. 근데 참 와이프 몰래 백만 원 정도 꼬불쳐서리 한전을 매수하였습니다. 다달이 한전을 모아야지 했는데 두 달 모으고 보니까 역시나 현물에서의 수익률은 못 견디겠더라고요. 웃겼던 건 매도하고 난 이후 이틀 뒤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더라고요. 전 팔천 원 먹고 나왔는데 진짜 그래도 손해는 안 봐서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올 초에 큰 깨달음을 얻은 적이 있습니다. 전 솔직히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도 없습니다. 주식을 처음 접하게 된 대학 사 학년 때 도서관에서 차트 관련 책 좀 보고 가치 투자 관련 책 살짝 떠들어 보다가 던지고 뭐 그랬죠. 사실 제대로 본 책이 거의 없다고 해야 맞습니다. 그러곤 바로 실전 투입하여 단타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깡통으로 가는 익스프레스. 실전을 통해서 많이 배우면서 깨졌죠. 항상 수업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깨지기만 하더라고요. 한참 단타 칠 땐 제 나름대로의 기법도 있었고 그걸로 인해 수익도 났었고 하지만 안 되더라고요. 지금도 단타 치곤 하는데 원칙만 지키면 거의 손실을 보지는 않았지만 그 원칙 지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세월 보내고 이 바닥 떠나고 다시 돌아오는 쳇바퀴. 올 초에 읽은 책 중에 하나가 주라기님이 지은 인디언 기우제 투자법. 솔직히 전 가치투자, 장기투자 이런 거 어떻게 하는 줄도 몰랐거든요. 기업 분석이야 재무제표 정도는 볼 수 있으니 좋은 기업 찾을 줄은 압니다. 근데 보유기간이 짧고 단타 위주로 하니 먹질 못하더라고요. 근데 그 책 보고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아, 그런 거구나, 그랬구나, 이렇게 해야 하는구나. 정말 신세계가 열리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정말 책에서 보고 느낀 대로 시작했습니다. 그게 한전이네요. 하지만 두 달 있다가 팔았습니다. 그때 급하게 돈 쓸 일이 있어서 팔았거든요. 뭐 쌈지돈 비슷한 돈이라 많지도 않았고. 근데 웃긴 건 그다음부터 급등하더라고요. 지금 투자 패턴은 죽을 때까지 가져갈 거예요. 이제 그걸 실천할 내공이 생겼거든요. 오늘 술 한잔 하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십팔 분. 친구가 오늘 결혼한다고 간만에 친구들 만나서 한잔했네요.
전 주식 인생 사 년차입니다. 좀만 지나면 오 년차가 되겠군요. 그동안 까먹은 돈은 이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다른 분들에 비해 얼마 안 까먹었네요. 하지만 대학 졸업하고 삼 년 동안 피땀 흘리며 모은 돈을 한 방에 까먹으니 그닥 기분이 좋지 않더군요. 미수쳐서 하루에 칠백만 원 까먹은 날 손절하고 나오면서 가슴에 칼을 꽂고 싶은 그 심정. 날마다 정말 쎄빠지게 고생하며 모은 그 돈. 정말 아깝고 제 자신이 너무 밉고 저주스러웠던 그날. 정말 죽고 싶더군요. 하지만 아직 살아있네요. 그걸 밑거름 삼아 이젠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있고요. 몇 억씩 손실 내면서 아직 이 바닥에 계신 선배님들께는 푼돈이겠지만 전 정말 그때 힘들었답니다. 제 투자 방식의 새로운 길을 제시해 주셨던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가치주에 분할 매수하면 언젠가 그 회사의 주식이 자기 가격을 찾아갈 때 이익을 볼 것이다 라고 말해주셨던 분이고, 다른 한 분은 우리 증시는 발전할 수밖에 없으니 코스피에 투자하여 적절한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적잖은 이익을 볼 것이다 라고 말하였지요. 생각했습니다. 잠시 이 바닥을 떠나고 잔고에 잔고를 거듭했지요. 사실 영원히 이 바닥 떠날 생각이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 바닥에 한번 발을 디딘 사람은 이 바닥 떠나기 정말 힘듭니다. 그렇다면 이 바닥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나의 철학. 지수는 우상향. 우리나라 증시가 출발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지수는 많은 시련을 겪었지만 우상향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답은 하나. 마눌님은 주식이라면 치를 떨었고 하여 몰래 꼬불쳐둔 백만 원으로 나름 투자를 시작했지요. 종목에서 떠나자. 솔직히 모르겠다. 코스피에 투자하자. 그게 제 결론이었습니다. 언젠가 우리나라 증시는 만 포인트를 찍을 거다. 변동성에 휘둘리더라도 우리 지수가 우상향이라면 간다. 계속 간다라는 확신. 제가 잡은 가격이 천칠백 원. 근데 도중에 악재가 돌출하더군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작은 돈이지만 나름 원칙을 세우고 보유하던 거라 몇십 프로씩 까이는 거 보면서 힘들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까인 채 손절하고 다른 거 갈아타고 또 까였겠지만 다짐했습니다. 휴지가 되더라도 절대 손절하지 말자. 언젠가는 간다. 악재를 겪고 사천 원 가까이 상승했었습니다. 최근 하락장에 지금은 삼천 원 정도 하지만 제 확신에 대한 믿음에 기뻤습니다. 아, 이런 거구나. 주식을 보유함으로써 얻는 기쁨이란 게 이거구나. 인내의 대가가 이거구나. 물론 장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선 부정하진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운이 좋은 거지요. 하던 장사를 그만두었습니다. 힘들기도 했고 이 길은 내 길이 아니다. 그만두었습니다. 일 년 정도 생각했습니다.
일 년 동안 내 갈 길 생각해보고 내일을 찾아야겠다. 하지만 나이가 허락치 않네요. 자식도 있고 아직도 못 찾고 있네요. 뭘 해야 할지. 일 년 동안의 생활비를 남겨두었습니다. 마눌님께서 천만 원을 주셨네요. 예전처럼 막가는 투기를 안 하니 다시 한번 믿어볼 요량인가 봅니다. 별 생각 없이 그동안 보고 있던 종목 두 개하고 이티에프 하나. 이걸로 포트를 짜서 매수하고 홀딩 중이네요. 매수한 시점 자체가 별 의미 없는 건 제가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내공을 이젠 갖췄기 때문이겠지요. 시골에 일주일 있다가 돌아와 보니 많이 까였더군요. 하지만 장기 보유할 생각이니 아무렇지도 않네요. 아마도 예전의 경험들이 절 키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내가 가진 포트 또한 지금은 힘들지만 플러스 두 배, 세 배 오를 것이다. 믿습니다. 아니면 천만 원. 아깝지만 버릴랍니다. 전 제 원칙을 지킬 것이기에 제 원칙과 다른 결과가 나타나더라도 절대 손절하지 않고 버틸 겁니다. 원칙을 버리고 뇌동매매하는 게 실패한 투자라 생각합니다. 이젠 더 이상 실패하기 싫군요. 깡통 차기도 싫고 돈 까이면서 새카맣게 타버리는 가슴을 안는 건 더더욱 거절하렵니다. 앞으로 일 년간 보유할 생각입니다. 대세 하락이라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수급상으론 그래도 아직 우리 증시엔 희망이 있다 생각합니다. 일 년 보유하고 다시금 갈아타고 몇 년 뒤 우리 증시가 어찌 될지 정말 궁금하군요. 전 이제 직장을 알아보려 다니렵니다. 주식 바닥에서 떠날 생각입니다. 장투포트는 남겨둡니다. 한 달에 한 번씩만 주식 관련 포털과 홈트에 접속할 생각입니다. 장투할 거면 다른 모든 게 시간 낭비라고 생각되어지기 때문이지요. 참 멀리 돌아온 것 같습니다. 실력도 없는 자식이 살아남겠다고 단타치며 버텨온 날들이 참으로 안타깝군요. 장투하며 주업을 하며 부업으로 주식질 하렵니다. 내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 최고의 투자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전부터 알았지만 실행하지 못하였지요. 모든 주식하시는 분들 꼭 성공하시길 빌겠습니다.